신청하고 지금 비행기 예약 다 해놔놓고
예.
입국이 무사히 잘 되도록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. 하도 요즘 트럼프가
아, 그럼 언제 출발합니까?
5월 초에 나갈 겁니다. 일단은.
아, 5월 초에.
나가는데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. 교회 3주째 안 비가지고 몸이 되게 아픈가 싶어가.
아, 예, 제가 이제 아니, 제가 좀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준비도 하고 그런다고.
네네.
우리 선생님 저기 교회 안 나오시더만은 좀 못 봤는데 조만간.
안 나왔어. 저 안 나왔는데 또 뭐 일이 좀 있어요.
아, 그러신가 봐요.
예.
아, 그래서,
네네.
아이고, 뭐 좋은 동네 사시네.
아하, 아닙니다. 예, 저는
야, 마, 차 딱 보니까 알겠더라, 마.
아, 우리, 저기 집사님은 저기, 뭐 궁금해서 오셨습니까?
예, 예. 목사님한테 전화 안 왔대요.
아니, 그래.
아니, 전화 나는 못 받았는데. 나 요즘
아.
아니, 우리는 몸이 아픈가 싶어가지고.